일도 관계없는 남의 이야기 내일처럼 죽도록 과몰입해보자. 날 것으로 만드는 고품격 아바타 토론쇼. 아니 진짜!
근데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진짜의 고광용입니다.
반갑습니다. 김미미입니다.
네, 저희 아니 근데 진짜는 자녀 문제, 육아 문제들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고품격 아바타 토론쇼인데요. 마지막 화입니다.
와.
아, 싫어.
아, 이제 정들었는데.
정이 너무 늦게 드는 거 아니에요?
오래가는 건전지니까.
좀 늦어요.
첫 화의 시작도 같이 했지만 마지막도 지금 같이 하고
네.
맞아.
있잖아요.
이게 처음과 끝을 같이 해야 끝 마무리가 좋은 거야.
그렇죠. 패널분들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의 공식 장문충이고요. 오른쪽 고막은 현재 위중한 상태라는 끝까지 의리를 지켜 출연해준 이정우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
그렇다면 이분도 소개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의 쇼츠 여신! 첫 출연부터 전남친과의 TMI를 <laughs> 만천하에 공개하며 주목을 받은 윤세리님!
안녕하세요, 세리입니다.
토론에 들어갈 건데 네네. 사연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30대 초반 여자입니다. 남동생 한 명과 여동생 한 명이 있는 crazy K 장녀. 있는 희생 없는 희생 다 하면서 힘들게 컸는데요. 얼마 전에 동생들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둘째가 뭐 얼마나 서러운지 알아? 뭐 막내가 제일 서러워 하면서 자기들도 나름의 서러움이 있다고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근진 크루들이 생각하는 최고의 형제 조합과 출생 순서를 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동생들이 나한테 했던 말들을 다 그대로 적혀져 있어서 작가님 혹시 뭐 뒷조사 있어요? <laughs> 뭐죠?
세자매 중에 첫째시고
저는 막내예요. 위에 누나예요.
누나가 있어요.
네.
저는 세 자매에서 둘째입니다.
저는 남매 중에 막내.
재밌네요.
자, 그럼 저희가 이제 남매냐 자매 형제냐로 한번 찬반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스탑!
어떻게 뭐 결과가 마음에 드시나요?
저번화랑 약간 좀 겹치네요. 바꿔서 해보는 건 어떨까.
어?
뭐 MC님들도 참여가 가능하신 마지막 회니까. 쇼츠 같은 거 보면 약간 좀 욕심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웃음 지분이 있다니까?
아니 근데 누가 나의 웃음소리 깔깔밈이라고 써놨던데.
어떻게 좀 해도 될까요? 네.
작가님이 오케이 했습니다.
자, 그러면 남매, 남매, 자매, 형제, 동성 대 이성입니다.
오,
좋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저희가 기조의견 먼저 간단하게 말씀을 들어볼게요.
첫째가 누나다 보면은 동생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그런 성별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누나라고 생각을 했고, 또 남동생 입장에서는 크고 나서 누나들을 좀 더 도와주고 보필해줄 수 있는.
네. 세린님은요?
한국 자체가 유교 사상이 있는 문화이다 보니까 아들이 그 집안에서 뭔가 든든한 기둥 역할을 해주지 않을까.
네. 미미님은 아까 조합이 뭐였죠?
언니가 나오고 둘째도 여동생으로 나오고. 어렸을 때는 서로 옷 입는 걸로 진짜 많이 싸웠는데 저랑 막내 동생이 싸우면 옆에서 언니가 얘들아 싸우지 마!
왜 내 옷 입냐?
이러면서 약간 구경하고.
박수 치면서?
네. 지금은 친합니다. 동생이랑 도쿄 놀러 가기로 했고요.
친하네요.
강용님은 또 어떻게 되세요?
큰아들 작은아들 그 의견인데 제가 형을 어떻게 가르치면은 형이 동생한테 제 철학을 전파해주면 좋겠어요. 그럼 완전 제 토박이들이 두 명이 생기는 거잖아요.
과연 그렇게 될까?
형제들.
<laughs> 아빠의 입장에서 보시고 나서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자, 오늘 저희의 선택지가 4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헷갈릴 수 있지만 각자의 것만 집중하는 걸로 하면서 본격적인 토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야 돼, 집중.
이건 저부터 말씀을 좀 드릴게요.
네.
네. 자매라고 하면 치고받고 하면서 싸울 수 있겠지만 여자들끼리 자라면서 신체적인 발육이라든지 교감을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한 몸이었던 것처럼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서 자매로 아이가 딱 순서대로 낳아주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네요. 네.
저도 덧붙여서 이제 동성 형제, 형제잖아요.
그쵸.
형제의 장점은 일단 가성비가 좋다. 지난번에 정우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트렌드에 크게 민감한 애들도 아니라서 아들 한 명일 때보다 두 명일 때 더 든든합니다.
아니 근데 또 아니 근데 또 나왔어. 마지막이니까 많이 쓸게요.
네, 좋아요.
아니 근데 오빠가 있기 때문에 여동생이 굉장히 든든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오빠가 없었기 때문에 스스로 이제 헤쳐나갔잖아요. 근데 오빠가 있는 친구들을 보면은 방패막이가 되어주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누나가 있는 입장으로서 엄마처럼 잘 챙겨줄 수 있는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고, 물론 어렸을 때는 굉장히 많이 싸워요.
맞아. 이거 인정.
왜냐면은 서로가 이해를 못해요. 가족이기 전에 성이 다르니까.
다르다니까. 네.
맞으셨죠?
어렸을 때는 누나가 힘이 세요.
맞아!
두 분 많이 억울하셨나 봐요. <laughs>
근데 이게 성인이 되고 어느 정도 약간 좀 감정적인 교류가 생기면서 제가 만약에 이성적인 문제가 생겼어요. 되게 잘 귀담아 들어주고 내일처럼 해결을 내줘요, 다. 이게 확실히 누나 남동생이 또 낫지 않나.
좀 흥미로운 설문조사를 하나 가져왔어요.
네.
남자가 원하는 형제자매 관계가 있고 여자가 원하는 형제자매 관계 결과가 있는데 남자가 원하는 형제자매 관계 1위가 누나입니다. 58.1%가 누나를 원하고, 그죠?
반 이상인데요?
그리고 2위가 여동생, 3위가 남동생이고.
4위가 형이거든요. 형이 몇 프로인 줄 알아요?
1%?
6%, 6%.
형한테는 그런 걸 기대하기 쉽지 않죠. 뭔가 그 다정함.
맞아, 맞아. 근데 형이 6%가 나온 그 근거가 남동생에게 생존을 위협하는 존재라고, 그런 근거가 실제로 설문조사에 있었대요.
맨날 시키고 이기려 듦.
전 그래서 형제로 태어난다면 전 형을 하고 싶죠, 만약에.
솔직히 저도 그럴 것 같습니다.
누나랑 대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 이성이랑 나중에 커서 대화할 때 공감 코드를 형제들에 비해서는 잘 맞출 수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자연스럽게 학습이 돼요. 다른 이성 쪽에서 편안함을 느껴요.
그럼 전 동성이었나요?
네?
아니에요.
편안함을 못 느꼈다는 말씀이세요?
아, 예.
저도 다른 이성들한테는 다를 수도 있잖아요.
<laughs>
하지만 여자가 원하는 형제자매 관계에도 표가 있는데요.
네.
1위 뭔 것 같으세요?
오빠?
오빠.
언니입니다.
언니야?
언니예요.
2위가 여동생, 그리고 3위가 오빠.
남동생이 4위다.
최악이구나.
남동생이 제일 낮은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감정적으로 교류도 잘 안 되는데 의존적으로 할 것 같아. 막 자기가 불리할 때는 누나잖아. 또 아닐 때는 남자인 거를 어필하고 약간 이럴까 봐.
현실남매 그 자체예요, 진짜.
아, 현실 남매구나.
진짜. 네, 누나라 거의 안 부르고. 사연에서 중요했던 단어가 K, 장녀였잖아요. 그러니까 태어난 순서도 고려를 해서 토론 한번 해볼게요. 세리님, 첫째, 둘째, 막내가 있다면 어느 순서로 가고 싶으신지.
사랑을 듬뿍 받고 싶어요. 막내로 예쁜 아이로 태어나고 싶어요.
약간 몇 살 터울 막내가 좋은 것 같아요?
5살, 5살.
<gasps> 그럼 10살인데요?
그럼 10살 차이 나는 거예요?
네! 용돈 받아야죠.
아, 그 느낌을 너무 잘 알고 있구나.
너무 잘 알죠.
정훈님은요?
막내로 태어나고 싶어요, 저도. 저희 누나가 희생한 걸 저도 너무 많이 봐서 저는 양보하고 싶지 않아요, 저도.
<laughs> 제가 지금 둘째이기 때문에 둘째의 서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위아래가 다 있는.
언니가 새 옷을 사서 입고 나서 입었던 옷을 물려 입었습니다. 하지만 제 옷을 동생이 물려 입긴 너무 낡았기 때문에 동생은 새 옷을 사 입었어요.
아, 뭔지 알 것 같아.
언니와 동생은 새 옷을 사 입고 나는 항상 헌 옷을 사 입었던 그 기억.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커서도 옷에 대한 집착을 놓치지 않고 있고요.
언니한테 양보해라. 너 막내는 애가 막내인데 왜 안 해주냐, 막내한테 넘겨라 이렇게.
뭐든지 양보했던 그 삶이 배려심 깊은 사람으로 저를 알고 있겠지만 이게 다 어렸을 때 그 썩어빠진, 아니 어렸을 때 <laughs> 있었던 슬픈 교육 때문에 제가 이런 부분이 생기지 않았나. 저도 막내로 태어나고 싶어요. <laughs>
다 똑같아.
강국님 실제로 막내시잖아요.
그죠, 그죠.
나도 이런 서름이 있었다 이런 것 좀 말해주세요.
그러니까 막 서름이 대놓고 있진 않고 첫째, 둘째가 실패를 한다 가정하면은 막내가 그 부담을 다 받을 수도 있지 않아요.
그럴 줄 알았어. 제 동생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언니랑 둘째 언니가 너무 잘 사니까 너는 왜 이렇게 안 되니?
비교 대상이 되는구나.
오, 이렇게 비교 대상이 된다고.
엄마, 아빠 플러스 첫째, 둘째 또 나한테 잔소리를 이제 2배가 더 생기니까 스트레스를 받아 하긴 하더라고요.
그렇겠다.
근데 막내는 그만큼 사랑을 좀 많이 받는 위치잖아요. 저도 그래서 막내로 태어나고 싶습니다.
<laughs> 저희 오늘 의견 통일된 것 같은데요?
원래 막내가 엄마 아빠랑 보낼 수 있는 세월이 가장 적기 때문에 그래서 막내가 사랑받는다라고 얘기를 하긴 하는데 사실 외동이고 싶어요.
그냥 유산 상속을 혼자 다 가져가고 싶은 거 아니에요?
바람직하게 결론이 난 것 같은데 그래도 저희가 형식상으로 결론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훈훈한데요, 오늘?
네.
좋습니다.
저희 통일된 의견 들어주실까요?
네.
짠!
저 이렇게 간단하게 쓴 거 처음이에요.
와, 진짜 간단하게 썼다.
올리 막내 최고.
그러니까.
막내가 짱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결론이 났어요.
15화죠? 마무리할 시간이 벌써 왔습니다.
너무 아쉬운데요?
두 분은 패널로서 이제 거의 반고정이라 할 만큼 자주 나오셨는데 소감 한 말씀 듣고 싶어요.
네. 첫 스타트를 좀 잘 제가 끊어서 이렇게 잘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 네, 재미들을 제가 드렸기 때문에 <laughs> 네, MC님들도 너무 잘해주셨고 정우님과 함께해서 좀 행복했던 시간을 갖고 갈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같이도 아니고 혼자 잘 끊어서? 어허. 네.
정우님 마지막 방고정 소감 어떠세요?
네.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에 있어서 같이 토론을 하고 웃고 떠들고 한 부분에 있어서 많은 생각하고 갑니다. 네.
오늘도 구독자 여러분들 최고의 형제 조합과 출생 순서 무엇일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고, 근데 저희가 진짜 이 15화를 하면서 고민들, 이 경험담들을 진지하게 얘기를 해볼 기회가 없잖아요.
근데 너무나 감사한 거는 우리가 아바타였기 때문에 너무나 몰입해 볼 수 있었다라는 거, 그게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반박시 니 말이 맞음 이 말도 그렇고 다양한 의견들이 있다는 거를 이 아니 근데 진짜를 통해서 잘 알아갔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격하게 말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었죠.
그렇죠. 아,
하지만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 또 너무 상처받지 마시고 이것조차 우리의 의견이었고 캐릭터였다.
의견이었고.
그렇죠.
이것만.
아바타였다. 네, 저희의 뜨거운 아바타 토론 여기서 끝나지만 일상 속에서 결혼 문제, 자녀 문제, 육아 문제가 있는 이상 영원한 이별은 아니라는 거 다시 만날 때까지 잘 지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 여러분.
고품격 아바타 토론쇼 아니 진짜!
근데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